말씀드리기가 좀 되게 좀 부담스러운데 <laughs> 좀 아니야, 이거 남기면 안 될 것 같아요.
드러낼게요.
이런 얘기 또 하면 좀 그럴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편집, 이것도 커팅인데. 아, 이거는 이제 삭제돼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좀 잘라주세요. 이것도 아니, 자꾸 잘라야 될 얘기가 나오나. <laughs> 이거 하면 안 되는데.
<laughs> 자르세요.
아, 근데 잘라.
박물관 멤버들을 소개하고 인물 탐구하는 시리즈를 만들고 있는데요. 김희태 주임님을 2화 주인공으로 모시게 되었습니다. 박수!
저는 이제 김희태 주무관이고요. 만 9년 7개월 정도 서울시에 몸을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공예박물관 건축 관련 현안사항 예산 포함해서 전체적인 총괄 관리를 하고 있으면서 사이니지라든지 개관 대비하는 여러 가지 공사까지 앞으로 많이 해야 될 업무를 짊어지고 있습니다.
건축 담당 주임님이 언제 바뀌었죠? 네.
두 달 좀 넘었죠.
그 전에 이제 수고해 주셨던 주임님 있으시잖아요. 하실 말씀이 있으신지.
저는 이제 왜 가는지 궁금했었는데 와보니까 왜 가셨는지 대충 알 것 같고, 이게 이제 2014년부터 건물을 짓기 시작했더라고요. 박희철 팀장님부터 이상호 팀장님, 박지용 주임님, 저로 이렇게 이어지는 이 기간 동안 많은 어려움을 뚫고 오신 것 같아서 가신 거를 축하드리고, 제가 <laughs> 선배님들의 이런 업적을 마무리하는 <laughs> 의미에서 좋은 자리 남겨줘서 고맙다고 <laughs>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네. 다 같이 박수 한번 쳐드리죠. 세 분께.
이 박물관이 특별한 점은 일단 위치가 너무 특별한 것 같고, 서울시에서 최근에 지은 박물관 중에 제일 규모가 큰 걸로 알고 있거든요. 운영 프로그램만 잘 만들면 상당히 유명해지지 않을까. 주요 공간들의 어떤 편의시설 개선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도 또 더 추가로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잘 꾸미고 편하게 사용하는 사람들이 문제없이, 거기에 더해서 우리는 모든 사람들이, 특히 여기는 시각장애인 특화 박물관으로 만든다고 하니, 그래서 이제 주요 공간들의 시설물의 개선 또 신경 쓰고 있는 게 사무공간. 그러니까 저는 직원들이 가장 행복해야 이 박물관이
마음을 울리는 인터뷰다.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절로 박수가 나오네요.
제가 지금까지 박물관 관련된 사업에 직간접적으로 참여했던 거는 서울생활사박물관, 서서울미술관, 서울사진미술관, 그리고 서울공예박물관.
네. 그러면은 여태까지 좋았던 기억? 여기서 되게 좋았다.
좋았던 기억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좋았던 기억은 없지만 건물을 다 짓고 났을 때, 언젠가 지나가면서 그곳을 다시 방문했을 때 그때 기쁘더라고요. 업무를 할 때는 안 기뻤는데. 대학교는 건축 전공을 한 건 맞는데 대학교 때는 학업보다는 놀기에 더 이제 취직을 해.
학고 맞았다, 안 맞았다?
뭐 그 정도는 받아야 놀았다는 얘기를. <laughs> 그래서 열심히 놀아서 학점이 좋지 않아서 다른 취업의 문을 아예 두드릴 생각을 안 했죠.
네. 내가 닫았어.
아예 그냥 공무원 준비를 시작을 했고 2007년에 졸업해서 2010년에 합격을 했는데 제가 열심히 공부하는 만큼 점점 안 뽑더라고요.
멋있네. 얼마나 준비하셨어요?
제 점수는 올라가는데 컷이 <laughs> 올라가고, 그러다가 2009년도 떨어지고 나서 이제 다짐을 했죠. 이번에 떨어지면 안 한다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시험에 붙더라고요.
축하드려요.
축하받기 너무 오래된 얘기라서.
<laughs> 늦은 축하.
<laughs> 이제 최근에 박물관과 갔다 오면서 이제 별명이라기보다는 한번 그렇게 불러줬는데, 팀의 친한 직원들이 이제 제가 갈 때 가면 안 된다고, 모두의 이태 가면 어떻게 가냐고, 모두의 이태 가면.
네. 네. 우리 모두를 위한 박물관인데 너무 어울리는 직원이 오셨다. 그런 별명을 가졌다는 것 자체가 진짜 주인님 캐릭터를 설명을 해주네.
근데 좋은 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런 성향을 바꾸려면 다시 태어나야 된대요. 노력으로 못 바꾸니까 그냥 그대로 사시면 될 것 같고. 시간 남았을 때 뭐 자주 하세요?
제가 출퇴근 시간이 2시간이 걸려요. 그때 책을 읽어요.
일부러 하는 느낌이 약간 나는데.
<laughs> 제 가방에 책이 있습니다. 들고 올까요? <laughs> 지금 읽고 있는 책은 규칙 없음. 넷플릭스의 조직 문화를 바꾸는. 제가 이제 그거를 읽는 이유는 공무원의 조직 문화도 좀 바꾸고 싶어서.
힘들어서.
<laughs> 하지만 저는 이제 조용히 그냥 제 친구들이나 주변에서 그러더라고요.
네.
너는 딱 영업사원이 제격이야. 왠지 네가 얘기하면 내가 그 물건을 사야 될 것 같대.
섞으시고.
이런 얘기를.
역으로 많이 사실 것 같은 느낌인데?
저는 원래 사는 걸 좋아하죠. <laughs> 저는 이제 여기 온 지 3달이 좀 안 됐잖아요.
세 달.
자랑거리가 무엇이라고 말하기에는 제가 너무 아는 게 없어서, 그거보다는 공예박물관이 앵커 시설이 되었으면 한다. 대한민국의 공예를 다시 부흥시킬 수 있는 그 공예 작품들을 잘 전시하고 관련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교육을 시키면서 이 인근에 계신 분들과 네트워킹을 잘하고 국외 컨퍼런스나 포럼 이런 거를 해서 그런, 네, 관장님한테 들은 얘기입니다.
관장님 말씀을 듣는 것 같은 느낌이네요. <laughs>
<laughs> 그래서 여기서 잘만 하면 세계적으로 한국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공예박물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박수! 수고하셨습니다.